가스라이팅. 한국 사회에서도 한동안 쟁점이 됐던 가스라이팅은 타인의 심리나 상황을 교묘하게 조작해 그 사람이 스스로를 의심하게 만듦으로써 타인에 대한 지배력을 강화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김일성 일가의 신격화로 집단 가스라이팅이 이루어지고 있는 국가, 수령을 최고 존엄으로 추앙하도록 주민들을 세뇌해 명맥을 이어가는 나라. 그렇다면 북한 주민들에게 개인의 존엄성은 없는 걸까요? 빛을 찾는 궁금증 와이, 개인의 존엄성에 대해 알아봅니다. 인간의 존엄성이란 인간이라는 이유만으로 사람은 그 존재 가치가 있으며 그 인격은 존중받아야 한다는 개념입니다. 인간의 존엄과 가치는 태어난 후에 부여받는 게 아니라 태어날 때부터 이미 가지고 있는 거란 말이죠. 세계인권선언은 인권 존엄의 가장 중요한 부문으로 다양한 자유권에 관해 규정합니다. 생명, 자유, 신체의 안전에 대한 권리, 노예, 강제 노동의 금지, 고문 및 잔혹한 처우, 처벌의 금지, 자의적 체포, 구금 또는 추방을 당하지 않을 권리. 하지만 북한에서는 이런 인간을 인간답게 만드는 권리들이 총체적으로 침해당합니다. 북한도 헌법 각 조항에서 신체의 자유를 보장하거나 다양한 인권보호 차원의 항목을 명시하고는 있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북한 법률의 인권보호 조항은 실제적으로 유효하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당과 수령의 존엄을 위해서라면 법도 바꿀 수 있고 법을 지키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요. 북한 주민들 개개인의 인격과 존엄성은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 평생 집단 가스라이팅을 당해온 북한 주민들은 그렇게 살아내야 하고 견디기 힘든 사람들은 탈북자가 되어 목숨을 걸고 고향을 떠나야만 합니다. 인권 감수성. 인간 존엄성을 침해하는 모든 제도와 관행, 관계를 부당하게 인식하고 불편하게 느끼며 행동에 영향을 주는 자동 경보장치이자 마음의 신호등을 표현하는 단어입니다. 북한 주민들에게도 인권 감수성이 생길 날이 오겠죠? 북한 주민들 한 명 한 명이 모두 존귀한 존재라는 사실을 알기를, 인간으로서 타고난 존엄성을 인지하고 인권이 침해될 때 불편함을 느끼며 스스로를 지켜낼 수 있는 날이 오면 좋겠습니다. 빛을 찾는 궁금증 와이였습니다.